김광섭 시인의 성북동 비둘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비둘기를 의인화하여 우의적으로 당대 상황을 비판하고 있는 시이다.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당대 상황이 뭔데? 라고 했더니 현대 문명에 의해 파괴되어가는 자연 또는 문명의 발전 속에서 사랑과 평화를 잃어버린 현대인을 가지고서는 이제는 뭐 하는 거예요? 비판의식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죠? 자, 여기서 비둘기는 어쨌든 간에 성북동이라고 하는 개발되는 공간과 대립적인 형태를 띠고 있는데 이것은 문명과 자연의 대립구조로 볼 수 있다. 결국은 이 시는 삶의 터전을 상실한 성북동 비둘기를 통해 근대화 과정에서 파괴된 자연에 대한 안타까움과 함께 점점 비인간화되어가는 현대 문명을 비판하고 있는 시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자, 시를 한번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새로 생기면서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이 번지가 없어졌다. 새벽부터 돌깨는 산울림에 떨다가 가슴에 금이 갔다. 그래도 성북동 비둘기는 하느님의 광장 같은 새파란 아침 하늘에 성북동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 성북동 하늘을 한 바퀴 휘 돈다. 성북동 메마른 골짜기에는 조용히 앉아 콩알 하나 찍어 먹을 널찍한 마당은커녕 가는 데마다 채석장 포성이 메아리쳐서 피난하듯 지붕 위에 올라앉아 아침 구공탄 굴뚝 연기의 향수를 느끼다가 산 일 번지 채석장에 들어가서 금방 따낸 돌 온기에 입을 닦는다. 예전에는 사람을 성자처럼 보고 사람 가까이 사람과 같이 사랑하고 사람과 같이 평화를 즐기던 사랑과 평화의 새 비둘기는 이제는 산도 잃고 사람도 잃고 사랑과 평화의 세상까지 낫지 못하는 쫓기는 새가 되었다. 라고 전체 세 개의 연으로 이루어진 시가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한행 한행 한 구절 한 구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북동 산에 번지가 새로 생기면서, 이때 뭐 성북동 산이나 성북동 공간적 배경일 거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번지죠. 번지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거주지, 아파트 단지가 생겼다, 뭐 이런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문명이라고 생각한다면 새로 생긴다는 것은 예전에는 여기에 살지 않던 사람들이 많이 이사를 왔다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사람들이 많이 살게 되면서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이, 이 성북동 비둘기는 결국 뭡니까? 파괴된 자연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어쩌면 밀려나는, 없어졌다니까 밀려나는 사람들, 그래서 소외된 현대인이라고 보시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일 번으로 놓고서나 설명한다면 번지가 없어졌다 라고 말하는 번지는 이 비둘기의 보금자리, 즉 자연이 되겠네요. 그렇다면 위에 있는 번지는 인간의 거주지라고 하는 부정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다면, 일종의 파괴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면, 밑에 있는 번지는 뭡니까? 그렇죠. 밀려나는 것, 기존의 것, 그 다음에 지금은 사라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은 같은 단어 같지만 대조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 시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일 행과 이 행은 결국은 자, 기존의 것이 없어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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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로운 것이 들어오면서 무너져 내리는 어떤 시적 상황을 제시하고 있다. 조금 더 구체화해 볼까요? 새벽부터 돌 깨는 산울림에 떨다가, 여기서 돌 깨는 산울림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인간의 거주지가 들어오기 위해서 때려부시는 거죠. 그죠? 어떤 문명 내지는 개발의 소리고요. 그 다음에 인간 문명의 폭력성을 드러낸다. 자, 산울림이라고 그랬으니까 청각적 심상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가슴에 금이 갔다. 진짜 비둘기 가슴에다 금을 그었어? 그게 아니죠. 마음에 상처를 입었다 라고 하는 것을 금이라고 하는 시각적 심상을 사용해서 표현하고 있다. 결국 자연이 손상되는 것을 본 비둘기가 겪는 어떤 마음의 상처. 그래도 성북동 비둘기는 예전과 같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도 성북동 비둘기는 예전과 같이 하느님의 광장 같은 새파란 아침 하늘에, 시각적 심상, 성북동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 자, 이거는 진짜 메시지를 전하는 거야. 화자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화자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뭘 보면서? 성북동 하늘을 한 바퀴 휘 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어찌 본다면 보금자리를 잃은 비둘기가 과거를 그리워하며 어디, 어디에 앉아야 될지 몰라서 뱅뱅 떠도는 모습이라고 보는 게 맞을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는 요 성북동 주민에게 축복의 메시지나 전하듯 이라는 행과 그 다음에 성북동 하늘을 한 바퀴 휘 돈다라는 행, 이 두 행을 인간과 함께 인간을 사랑하는 비둘기의 모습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누가? 화자가.
But 그러나 사실은 보금자리를 잃고 처량하게 떠돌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가능하다. 참고로 알아둡니다. 자, 여기까지 일 년. 문명에 의해 삶의 터전을 잃은 비둘기. 성북동 메마른 골짜기에는, 자, 이걸 긍정적 공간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죠? 당연히 부정적 공간이죠. 하지만 이건 뭐예요? 돌 깨는 산울림하고는 좀 달라요. 왜? 메마른이기 때문에 이미 끝난 거야. 파괴된 거야. 조용히 하나 앉아 콩알 하나 찍어 먹을, 즉 뭐야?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공간은 뭐 널찍한 마당은커녕, 한마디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공간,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공간은 커녕 과거죠. 가는 데마다 채석장 포성이 메아리쳐서, 아까 돌 깨는 산울림하고 같은 맥락이에요. 문명의 횡포를 나타내고요. 청각적 심상이면서 인간 문명의 폭력성을 나타낸다. 피난하듯 지붕에 앉아, 지붕, 이때 말하는 지붕이라는 것은 결국 뭡니까? 매우 위태로운 상태가 되겠네요. 삶의 터전을 잃은 비둘기의 처지가 되겠네요. 자, 그렇다면 과거에는 어디에 앉아서? 널찍한 마당에 앉아서 콩알 하나 찍어 먹었는데, 자, 지금은 어때요? 피난하듯 지붕 위에 올라 앉는 거네요. 결국은 널찍한 마당과 지붕은 과거와 현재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또는 마당과 지붕이라고 하는 공간을 통해서 비둘기가 처하고 있는 현재의 처지를 부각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침 구공단 굴뚝 연기에서 향수를 느끼다가, 이때 향수라고 하는 것은 그리움이죠. 어떤 거? 과거 평화로웠던 시절, 뭐 개발이 본격화되기 이전의 시절에 대한 그리움이에요. 그걸 연기에서 느낀다고 했으니까 이건 후각적 이미지라고 보면 되겠네요. 산 일 번지 채석장에 도로 가서 금방 따는 무엇으로 뻥 터뜨린 거죠. 돌 온기에 입을 닦는다. 이 돌 온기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가 남아있어? 따스함이 남아있네요. 그 따스함이 남아있던 그 느낌 가지고 자연에 대한 그리움을 촉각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연, 과거의 보금자리를 그리워하는 비둘기. 예전에는 사람을 성자처럼 보고 사람 가까이 사람과 같이 사랑하고 사람과 같이 평화를 즐기던 사랑과 평화의 새 비둘기는 하는 거 보니까 예전에는 그랬으니까 뭐예요? 그렇죠. 과거죠. 과거의 비둘기는 어땠어요? 그렇죠. 사랑과 그 다음에 뭐? 평화의 새였다는 거예요. 비둘기가 가지고 있는 상징적 의미가 되겠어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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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뭐야? 현재죠. 즉 과거와 현재가 시간적으로 이렇게 나뉘어진다라는 거 볼 수 있겠습니까?
오케이. 산도 잃고 사람도 잃고 생존의 공간인 산도 잃고 함께 있는 동반자인 인간, 사람도 잃고 사랑과 평화의 세상까지 낳지 못하는 뭐가 되었다? 그렇지. 쫓기는 새가 되었다. 에서 우리는 비둘기를 뭘로 본다? 소외된 현대인으로 본다. 라는 점에서 본다면 우리는 여기까지를 과거, 예전에는 부분 사랑과 평화의 상징인 비둘기로 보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부터는 현재 소외된 현대인으로 보면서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여 주제를 강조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년 사랑과 평화의 사상까지 상실한 채 쫓기는 비둘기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본다면 문명 비판적이고요, 상징적이죠. 자, 산업화, 도시화, 즉 문명으로 인해 파괴된 자연과 인간 소외 현상을 비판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대립적인 시어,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주제를 형상화하고 있다. 자, 일단 대립적인 시어를 본다면 성북동 산에 뭐가 생기죠? 번지가 생겨요. 본래 살던 성북동 비둘기만이 뭐가 없어지죠? 번지가 없어져요. 즉 여기를 통해서 이 번지와 그 다음에 이 번지는 반대 의미다 라고 하는 거 아까 본문 설명할 때 했었어요. 또 하나, 널찍한 마당이라고 하는 건 과거에 그나마 생존을 위해서 여유를 부릴 수 있었던 자유의 공간이라고 한다면 지금은 뭐요? 지붕이라고 하는 매우 위태로운 공간에 있죠. 이 둘도 결국 뭡니까? 시어가 대비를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대립을 이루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 시는 대립적 시어를 사용하여 시적 상황 내지는 비둘기의 처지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그걸 통해서 주제를 끌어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감각적 이미지를 볼까요? 가슴에 금이 갔다 하는 것은 상처죠. 어떤 마음의 상처를 금이라고, 추상적인 상처 대상을 금, 시각적으로 표현했네요. 하느님의 광장 같은, 즉 축복을 주는 새파란 아침 하늘, 전형적인 시각적 표현이죠. 시각적 심상이다. 자, 청각적 심상은 두 군데서 나왔어요. 그죠? 돌 깨는 산울림과 채석장 포성. 이거는 자연을 파괴하는 문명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 후각적 이미지로 뭐였죠? 그렇죠. 굴뚝 연기에서 향수를 느끼죠. 불, 굴뚝 연기에서 향수를 느끼다가가 후각적 이미지이고 과거에 대한 그리움.
촉각적 심상은 뭐였죠? 그렇죠. 금방 따낸 돌 옹기죠. 이 돌 옹기 부서져 폭발로 인해서 박살난 돌덩어리에서 따스함을 느끼는 거예요. 어쨌거나 저쨌거나 요쨌거나 그쨌거나 간에 이렇듯 다양한 감각적 심상을 사용하여 문명에 의한 자연 파괴를 구체적으로 드러내고 있다. 대상이 처한 상황을 구체적인 모습으로 지각되어 독자의 감정을 직접적으로 자극하고 그 상황에 공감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과거와 현재를 대비하여 주제를 부각하고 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아마 여길 거예요. 그죠? 자, 예전에는과 이제라고 하는 걸 통해서 아하, 자, 과거와 현재가 여기서 끝나는구나, 꺾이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예전에는 비둘기를 뭘로 봤어요? 그렇죠. 사랑과 평화의 새로 봤어요. But, 그런데 이렇게 되겠죠. But is 하면서 지금은 비둘기를 뭘로? 사랑과 평화의 사상까지 낳지 못하는 뭘로 봤어요? 쫓기는 새로 본 거지요. 결국 예전에는과 이제를 사용하여 시간의 대비를 드러내고 있으며 비둘기의 처지를 과거와 현재로 대비해서 사랑과 평화의 새에서 사랑과 평화의 사상까지 낳지 못하는 쫓기는 새로 전락시키고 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걸 통해서 화자의 안타까움을 드러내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는 김광섭 시인의 성북동 비둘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